안녕하세요. 행달이에요. 제가 오늘은 한번 그 뭐지? 마른돼지님 출처인 액괴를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이게 엄청나게 간편하고 되게 어, 준비물도 간단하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준비물은 보시다시피 아이클레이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손소독제 아무거나 필요해요. 아니, 손소독제는 아무거나 괜찮을 거예요. 그리고 액체 괴물, 진짜 액체 괴물 필요해요. 진짜 액체 괴물 아무거나 괜찮고요. 그리고 통이 필요하고 섞을 것이 필요합니다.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거는 행운의 반달이 준 거고요. 거기에서는 행복의 나라라고 돼 있지만 어, 이거 행운의 달로 이제 됐습니다. 다시 이만큼밖에 안 남아서 이만큼 다 할게요. 이만큼밖에 안 남아. 아니, 좀만 더 할까? 이만큼만 할게요. 먼저 여기다가 넣어주신 다음에 우와, 이만큼 그 아이클레이 비율로 해주세요. 그다음에 이게 바나나 향이에요. 근데 이 손소독제가 더 많아야 돼요. 그게 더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거기에. 이게, 이게 좀 녹이다고 생각하시지 말고 뭘 묻혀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 이거 만들려고 했는데 손소독제가 없었어요. 근데 형네 반달한테 그 그냥 걔가 선물을 준다고 해가지고 선물 줄 때 이것도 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만드네요. 저 손소독제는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 않아요. 어차피 손을 <laughs> 닦으니까. 이게 되게 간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이거를 좀 묻혀주고 올게요. 그런데 이게 너무나 알코올 냄새가 너무 지독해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렇게 다 이렇게 해줬는데 저는 좀 뭔가가 이렇게 됐네요. 이런 다음에 이 액체 괴물을 저는 소량만 조금만 넣어줘야 돼요. 요만큼 넣으면 짠! 요만큼 먼저 넣을게요. 이렇게 좀 이렇게. 이게 근데 색깔은 안 나요. 우와, 다 완성이 됐는데, 우와, 되게 좋아요. 윤기도 엄청 잘 나고 윤기가 엄청나게 잘 나네. 이거 지금 집어넣을게요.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약간 뭔가가 이 층에 이렇게 그거 같아요. 이 층. 네, 이렇게 이상으로 행운의 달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빠이.